지구야 고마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
오랜만에 보니까 좀 다시 어색해.
저 버린 줄 알았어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뭐 별일 없으셨죠?
네. 네, 지호님도 별일 없으셨죠?
저희 한 한, 한 달 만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생각보다 따뜻한 줄 알았는데.
네. 네. 겉옷도 안 입고 오셨어요? 이거 이거 다예요?
네, 아니, 네, 오늘 영상이라 그래가지고 안, 안 추울 줄 알았는데 많이 춥네요.
<gasps> 아이고. <laughs> 저희 첫 화 지구분들이 정말 좋아하셨더라고요.
너무 저랑 이 채널에 딱 맞는 두 사람이라고 하고 피디님이 귀엽다는 얘기가 되게 많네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피디님 아이시죠?
맞아요.
아이신데 노력하는 게 느껴지신다 그래가지고 피디님이랑 저랑 비슷하다는 그런 그 댓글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좀 비슷한가 우리 둘?
<laughs> 암튼 오늘 제가 재밌는 거 준비해 온다고 했잖아요.
네, 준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따라가면 되죠?
네, 오늘은 제가 준비한 데이트 코스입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저 너무 배고파요 지금.
어, 그럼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또 배고파요 너무.
<laughs> 여기로 온 이유는 저희 댓글에 저희가 하나같이 다 순두부 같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여기로 모셨습니다.
지우 구독자 지구.
순두부 그런 거예요?
네.
세용 피디님은 정말 순두부 같다.
피티를 끊으셨다고.
네, 맞아요. 근데 일단 제 올해 각오는 건강 관리이기 때문에 좀 건강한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한번 해보려고.
각오가 어떻게 되십니까? 음. 음, 워너비 몸매는?
그러니까 몸매보단 좀 체력?
아, 그래요?
잔병치레 안 할 수 있는 체력을 좀 기르고 새해 되면서 수영장도 끊었거든요. 집 앞에 수영장이랑 헬스장도 끊었어요.
오, 아, 진짜요?
피티 받는 데 따로 있고 집 앞에 헬스장이랑 수영장도 있어서 두 개 끊고, 사실 오늘 며칠이죠?
<laughs> 음, 네. 십 일이요, 십 일.
십 일인데 사실 한 번도 수영장을 가보진 않았지만 <laughs> 일월 일 일부터 <laughs> 그러게요.
네? 십, 벌써 십 일이나 지났는데요? <laughs>
벌써 삼분의 일이 지나갔네. 생각, 생각 시간이 되게 빠르다.
집 앞에 있다면서요.
잘 먹겠습니다. 어, 배고프다. 저 순두부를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다행.
단백질이잖아요, 이게.
어, 역시 피티 등록하신 분답게.
아, 운동 단백질이 부족하니까 맞아요. 몸에서 자꾸 찾더라고요, 단백질을.
네. 어떠세요? 순두부가 순두부를 먹고 있는 장면.
음.
<laughs> 맛있어요?
네.
북어 좋아하세요?
네. 단백질이잖아요.
운동 몇 번 가셨는데요?
생각보다 T 성향인 피디님.
이번 주 한 번?
제 친구가 그러는데 단백질만 먹으면 효과가 없대요.
그럼 뭐 먹어야 돼요?
운, 운동을 같이 해야죠.
저 피티에서 운동 열심히 해요.
그래, 한 번만 하셨다면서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매일 나가면 두 번.
맛있게 드세요. 음식이 계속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음. 단백질이 많아서 좋아요.
왜 이렇게 빨리 드셨어요?
요즘 운동해서 식욕이 폭발하더라고요. 제가 어제도 세 끼 다 먹고 운동의 부작용인가?
음.
자꾸 뭐가 허기져요, 뭐 먹어도. 근데 항상 이건 제 생각인데 항상 탕후루집 옆에는 마, 마라탕이
네. 맞아요, 맞아요.
뭐지? 왜 세트로 맨날 있지? 이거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올해 첫 탕후루?
아, 진짜요?
네.
전 벌써 세 번 먹었는데.
아, 진짜요?
제일 설레는 탕후루 첫입. 참 시고 맛있다.
차가우시구나. 냉동딸기예요?
펴요.
저요?
뭔가 되게 이미지가 거의 악마의 음식 막 이런 것처럼 옛날 누텔라 아세요?
네.
누텔라가 악마의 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이거 먹으면 되게 속죄해야 될 것 같고 못된 짓 막 저지르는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맛있긴 하다.
네.
저희 오늘 왜 어디 가는 왜 만난 거예요?
오늘이요? 저만 따라오세요.
또 따라가요?
가보시면 압니다.
또 탕후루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상한 데를 가는 것 같은데 사 층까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이상한 수상이 있는 건가?
네, 저희의 궁합을 보러 왔습니다.
궁합이요?
저희 관산도 보고 궁합도 보고.
궁합 봐본 적이 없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생년월일 시간 적으셨죠. 이제 얼굴 손을 한번 봅시다. 앞에 분부터 해볼게요. 자, 손 내밀어 보시고 양손 다. 항상 양손을 다 내미세요. 이 점이죠? 점 빼고 아까 몇 살이었지?
고삼 년생이요.
키가 얼마나 되죠?
백칠십사 정도.
라식라식한 거 있어요?
라섹 했어요.
라식. 이 손의 모양은 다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본인 같은 경우에는 이쪽 손은 나름 그래도 일직선으로 가요. 그 일직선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쪽 손이 달라.
음.
이쪽 손은 사슬져서 가거든. 그 얘기는 뭐냐면 뭔가 감기로 비유를 하자면 남들은 하루 이틀 만에 날 수 있는데 나는 삼, 사일 걸릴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회복력이랑 병체력이 약화되는 거거든요.
음.
이 엄지손가락이 이제 눈이라고 하거든. 여기 눈 밑에 이렇게 굵은 줄이 하나 이상 양손에 어느 손이든 있거나 의미 있는 줄이 있으면 성격이 됐든 운이 됐든 남 밑에 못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남 밑에 못 있는 거지 뭐. 있을 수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역시.
여자친구는 있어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자, 일단은 때만 되면은 이십 대 해도 되고 삼십 대 해도 돼.
음.
근데 손에서 볼 땐 그러고 얼굴은 눈 옆에 여기를 보거든. 여기 살짝 살이 없어요. 서른부터 서른다섯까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년기라고 치면 서른다섯이 넘어야 결혼된다는 거야. 올해 만나는 운이 있겠나 보면 올해는 그냥 일에 더 집중해야 될 때.
음.
음.
그러니까 소개가 안 들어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일에 더 집중해야 되는 건 맞는데 본인이 마음에 드는 상대도 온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일.
결혼운이 기본적으로 이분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재물운은 재테크를 안 해도 돼요. 올해 운은 뭔가 이렇게 바뀌고 변화하는 운인데 일적으로 재물적으로 그 변화의 수가 좋대요.
네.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좋고 힘들면 쉬어도 좋고 변화의 개혁의 바람이 불어서 좋다라고 하는 운인데 바빠야 돼. 그래서 올해는 나름 바쁘게 하는 게 본인이 혼자 바쁜 게 말고 일 자체가 그냥 바쁜 게 가장 이상적이죠.
아. 아.
내년 운은 뭔가 하던 대로만 해야 되는, 유지해서 가야 되는. 내년의 운 자체는 변화의 바람이 없어야 된다.
음.
아무래도 정말 진지하게 다루고 계신 선생님을 만나서 엄청 진지하신 탓인지 무섭기도 하고 계속 긴장해서 힘들었다.
제가 다 긴장이 돼가지고 손땀 났어요.
어, 네.
자, 손 내밀어 보시고, 이 건강손은 이 사람은 되게 좋아. 양손 다 보면.
어.
오.
사실 본인이 방심만 하고 살지는 않으면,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
네. 음.
대신 아까 말했지만 선이 너무 좋으면 한 방에 훅 갈 때가 있어요.
네.
다쳐도 크게 다치고 아플 때도 크게 아플 가능성이 있어서. 그 다음에 결혼운은?
결혼은 했어요, 지금.
그럼 결혼운 볼 필요 없네. 이 사람도 결혼운이 좋네. 올해 운은 뭔가 이렇게 풀리는 운이 나와요. 해왔던 과정이 있기 때문에 결론이 나는 해라는 거예요.
음.
각자 질문 있으세요?
어, 저희가 일하는 사이인데 같이 궁합을 한번 봐줄 수 있으세요?
음. 어떤 일을 하는데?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촬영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원래 채널을 하는데 좀 이렇게
네, 촬영 운영을 하는데.
이게 얼굴형이 겹쳐야 일하는 사람이든 애인이든 이게 맞는 거야. 근데 이분은 금에 가깝고 이분은 수에 가깝기 때문에요.
음.
자기 영역이나 역할을 정확히 나눠서 참견을 안 해야 돼.
아, 확실히 해야 돼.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 카메라를 갖고 찍는데 이 각도가 좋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앉은 자세가 불편해도 그 각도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음,
원래 한두 번 안에 갈라서 쓰는 거지, 안 맞으면.
네, 저희가 근데 이번 두 번째긴 하거든요, 오늘이.
그게 현명한 답인 거예요. 한두 번 만에 빨리 헤어지는 게.
아,
음,
얼마나 됐어요? 한지?
저 구월 달에 시작했어요.
아, 구독자 많아요?
한 팔만 명?
지금 팔만?
어, 팔만 대단하네. 그래서 잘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올 땐 따로따로 오겠네. 혹시 안 맞으면 잘해보시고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오 구독자 지구.
어디 다른 시공간에 갔다 정신이 안 돌아오는데 처음에는 너무 헉, 뭐지?
그쵸, 무슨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아.
막 이렇게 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올해는 어쨌든 일을 열심히 해야겠다. 저는 뭐 이 년 앞으로 이 년 정도는 연애운이 없기 때문에 일만 열심히 하면서 살겠습니다.
일에 열심히.
네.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저요? 저도 처음엔 조금 겁먹어가지고 <laughs> 이게 맞나 했는데
고민이 있거나 좀 조언이 필요하신 분들은 와- 와서 듣는 것도 나쁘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한번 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결혼운도 비슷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laughs> 내년, 내후년까지 <laughs> 연애운이 없고 피디님은 스물여덟? 오래 만났다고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결혼을 좀 결심하게 되셨어요?
맞아요. 아, 아무래도 오래 만나면서 저희가 군대도 기다려주고 동거도 해보고 강아지도 같이 키워보고 하니까 진짜 딱 자연스럽게 아, 결혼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집들이 한번 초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제가 진짜 맛있는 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오, 요리 좀 잘하시잖아요.
네.
떡볶이 잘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사실 첫 촬영은 제가 인천 초대해서 좀 제가 데리고 다녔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이제 좀 저를 좀 끌고 다니시면서 했는데 어떠셨어요?
맞아요. 음, 당, 맞습니다.
제가 좀 잘 따라왔어요? 아, 그래요?
당황하시는 모습도 아주 귀여우셨습니다.
방송 분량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분량 걱정밖에 없었거든요, 오늘.
분량이요?
<laughs> 네.
아, 근데 저번보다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찍으면서 보는데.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의 영역을 터치하지 않겠다.
맞아요, 맞아요.
저랑 피디님이랑 좀 그래도 비슷한 결이 맞- 있다고 하시니까.
네. 오늘이 결정의 날이겠네요.
그러니까 딱 두 번 정도에 헤어지는 게 결정된다고 하니까 뭐 다음에 제가 혹시 연락이 안 간다면 네.
두 번 정도에 끝난다니까. 알겠습니다. 저도 그럼 칼 차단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우 구독자 지구.
엠지 체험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까? 다음에 저희 꼭 볼 수 있겠죠? 잘 맞는 거겠죠?
다음에 아마 한 십 회 이상 가는 거라고 볼 수 있죠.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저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세웅 피디님과 더 친해지길 바라면서 나는 홀연히 떠난다. 세웅 피디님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봅시다. 저는 재밌었어요.
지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세웅 피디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저와 지오님 앞으로도 계속 일할 수 있게 지오님께 보고 싶은 컨텐츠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쏙쏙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천사 같은 지구님들 도와주세요. 그럼 안녕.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